안녕하십니까, 나디너비입니다. 프론트 에어댐에 이제 장착을 한 종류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그 중에 립 버전으로, 그 중에 이제 사무라이, 사무라이 립 버전으로다가 이제 범버 하단에 스파크가 대충 막 맞게 그렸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림은 잘 못 그리지만 스파크 쉐보레 마크가 딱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 요 하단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무라이 립으로 돼 있는 것을 어, 붙였습니다. 그 중에 제가 이제 고른 거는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는 흰색이고 여기는 검정, 여기는 흰색. 그래가지고 요 아래쪽에 하얀색 라인이 이제 나타나는 그 타입을 사가지고 이제 장착을 했습니다. 뭐 사무라이 립 장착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옆면에서 봤을 때, 여기를 딱 잘라서 옆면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옆면에서 자르면, 제 거는 이제 여기는 까만색, 여기는 하얀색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블랙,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화이트. 그러면 여기 윗부분, 여기 이제 범버가 여기 있고, 범버. 그러면 여기에 양면 테이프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붙이는, 위로 올려서 붙여 가지고 이렇게 이제 한 요 정도 더 낮은 듯한 효과를 내는 사무라이 립인데, 요거 자르고, 요 범버는 이제 플라스틱 계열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피스를 몇 개 박아서 이제 고정을 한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제 현장에서 고정된 모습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금 보시는 여기서부터 여기가 사무라이 투톤 프론트 스포일러, 립 스포일러라고도 부릅니다. 음, 지금 현재 지상고는 백사십오 밀리미터로 돼 있습니다. 요 립 스포일러는 이게 피브이씨 재질 비슷한 고무인데 양면 테이프로 돼 있어서 양면 테이프로 붙이고 요 밑에 꺾어지는 부분 요런 데에다가 피스를 박고 이제 고정하게 돼 있습니다. 저는 이제 거기다 보태서 요 앞쪽에 보시면 까만 차에서 까만색 실리콘으로다가 좀 덧대 놓은 상태입니다. 가성비적으로다가 좀 낮아 보이기에 조금 좋은 재질입니다. 이게 이제 프론트 범퍼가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이 피스를 박아도 이제 녹하고 상관없기 때문에 피스로다가 이제 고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